병장 만기 전역.
자위대 저.
중학교가 왜 이리 분위기가 씨.
와, 저런데 재밌겠다.
아니 중학교 물탱크가 왜 있어?
<laughs>
아, 나 진짜 케어낸 거 뭐야 구경하려고 진짜 치킨까지 사왔잖아 지금.
아 저거 이름 좀 읽어봐라. 저기 화살표 있는 거.
저 까자하오 중거.
아니 그냥 분위기 스토커인데?
Get out of my school.
와, 치킨 냄새 오랜만에 맡아.
조용히 너무 많이 모이면 <laughs> 제발 이거 다 유령 전기야?
야, 야, 잠만 생각해봐. 무한 동력이잖아.
그니까 야,
오히려 좋은 거 아니야?
어 이거 반창이 왜 있어 저기?
특허 내야 되냐 근데? <laughs> 존나 깨진 얘기.
갑자기 신세 한탄을 한다고?
갑자기 여기서 신상 이제 3명 죽인 걸로?
그니까 그건 상관없다고?
어? 그게 상관없다고? 아, 뭐야 대체 저기 뭐한 집단이야? <laughs>
그건 상관없다. 자위대야 자위대.
아니 누가 모자 쓰고 헤드셋 쓰냐고.
아이 자위대잖아 자위대.
택티컬하지 않은.
왜요? <laughs>
뭐, 야 뭐야 저기 한국이야 저거?
그니까 <laughs> 걔 귀찮게 구네.
<laughs>
<laughs>
야 이거 번역 누가 했냐 이거.
어쩌라고? <laughs>
공식 번역 같은데.
이거 아닐까?
일단 우리 화장실로 가야 돼. <laughs>
그래서 우리 화장실에서
아 똥 싸러 나 마려워.
하나코씨 불러야 돼. 그래 세 번째 칸.
맞아 맞아. 세 번째 칸 세 번.
대박.
똑똑똑.
똑똑 계세요.
누구세요?
하나코씨 계신가요?
아니 이거 무조건 3층 아니야? 여기 야투식이 없나?
있겠냐고 지금. 지금 맨머리 누가 봐도 맨머리인데 지금.
있을 리가.
야토경 있었으면 후레쉬 안 쓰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손전등 있네.
아 총이 없었어 근데.
알아서 또 무기 구해서 접힐 것 같은데 유령 나올 때쯤.
그러니까 이번에 저거 신발장 뜯어서 쓰는 거 아니야 이거?
맞아 심장 약해지는데 또 갑자기 튀어나기만 해봐라.
일본 특유의 저 신발장.
Hello?
하나코씨가 나와주는 거 아니야 오히려?
그럼 좋겠는데 말이야.
똑똑 계세요. 아 저거 내가 봤을 땐 저거 나오고 2층으로 도망친다 양표.
오.
뭐야, 이미 화장실에 들어갔네.
아니 그건 두 번째잖아. 아니 그건 두 번째라고.
저 안쪽에서부터 1번 칸인가 봐요.
안에 안쪽에서 세웠지.
안쪽에서 세 번째가.
아 씨발.
<laughs> 뭐야, 왜 2번 칸에서 나와?
아 씨발.
아니 저기잖아.
왜?
야 이거 두 번째잖아.
야 채권하는데 여기서 갑자기
아니 왜 귀신이 가드를 올려? <laughs>
다들 올려요. 참 잘했어요.
아니, 쿵 쓰지 말라 해서 주먹 쓰는 거야, 그러면?
그런 것 같은데. 존나 멋지다 서로.
와, 야, 저 무빙 잘해 저거. <laughs> 아니 지금
왜 이렇게 잘해 저거.
둘 다 가방 메고 뭐 하는 거야 이게.
좋아. 감 잡았어 이 새끼. 오 쉣. 빰빠밤빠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존나 약해.
어차피야.
약해 빠졌네.
<laughs>
아, 물 나온다.
<laughs>
<laughs> 그 발로 녹화할 때도 씨.
심지어 그쪽 노크도 안 했잖아. <laughs>
어, 심지어 두 번째 칸 놓고 했잖아.
그니까
요즘 애들은 진짜로 세 번째 칸에서
아, 세 번째 칸은 맞았는데 두 번째 칸에서 나온 거야?
반응이 아,
뭐 안쪽 기준이야?
안쪽 기준이네.
어,
기준이 좀 애매하네.
바리에이션 여러 개
베리에이션 씨.
이게 문 열려있는 거 겁나 불안하네. 뭐 튀어나올 것 같아.
<laughs>
심지어 귀신 존나 세가지고 저거 문 한 번 쳤는데 저거는.
3인칭으로 보네.
에.
에. <laughs> 한기가 넘쳐나 화장실이.
화장실 존나 냄새 날 것 같이 생겼어.
그니까 냄새 존나 구리구리한 거 너무.
잠시만. 학교에서 그 하나코씨가 있다고?
야, 하니 미친. 어?
모든 하나코를 나의 품으로.
씨. 아니요, 우츠노미야 제2초등학교
씨.
초등학교 하나코.
하나코.
어, 진짜 어리더라.
하고
그럼 우리 하나코 중에 제일 체력제지도 아니고 씨.
녀석은 우리 중 최약체였지 씨발.
아니 씨. 하나코헌트.
야, 원조 하나코도 있어 진짜 하잖아.
아, 가방이 새빨간 여 찾아라.
알갱이.
그냥 무시하고 가면 거야.
<laughs>
<laughs> 아, 빡.
오.
오, 빠루.
맞다.
예. 아, 그럴 줄 알았다 씨발. <laughs>
아, 그래도 쟤는 살려주네. 그럼 그냥
어차피 제 본, 아니 어차피 제 본체 아닌 건 알았으니까.
야이씨. 이거 모션이 딱 그거네? GTA 산 안드레스?
야,
아이씨.
아니,
이거 담배 피잖아.
야 담배 피고 있잖아.
아니, 못 박혀있어 심지어.
아니, 얘 블락하이브 아니야? 아니, 물론 저 자식이잖아.
담배는 왜 피고 있는 건데 이제.
아니 란도셀이 빨간 게 아니라 유령이 빨갛잖아 이거 씨발.
그니까.
아니 얘네 귀찮아가지고 그냥 유력 빨갛게 만들고 야 빨갛다 이지랄하는 거야.
아씨, 모션 존나 성의 없네.
뭐 갑자기 장르가 용과 같이 바뀌어.
뭐 불량배.
롱 하우스 볼.
용과 같이 그냥 와 헤드샷도 했어
<laughs>
와.
이게.
와, GTA다.
야씨 뭔 게임이야.
이야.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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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잘 싸운다.
이거
이야.
이거 베테랑 맞나 이거?
야, 보지 말라고, 짜샤.
진짜 불량배.
이거 배탱 맞아, 이거? 개 쉬운데?
카이팅 하면서 싸우고 있어.
Hit and run.
어, 잠시만.
어?
어,
어.
어?
어?
어,
안돼.
안 돼.
처음부터 다시네. <laughs> 뭐야 방금?
처음부터 다시.
이야. 아이씨, 총 줘, 총 달라고 이거.
야, 근데
개불피하잖아 이거 근접 공격. 아, 잡았다.
귀신보호법 제1조 1항.
이미 총으로 쏴 죽였는데 그딴 게 중요한
아, 그래서 쿠사리 먹었다잖아. 그래서 이번에 그냥 빠따로 잡는 거 아니야?
딩동댕.
와, 종 쳤어.
아씨.
아, 정규직 이겨야 됩니다. <laughs>
<laughs> 하나코시 똑똑한데?
근데 야, 폐교래매.
계엄령 선포.
무기의 무제한 사용을 허가합니다. 어, 허가해줬다.
어?
어?
허가해주면은, 어?
어, 종 들었는데?
오이.
총 들었다. 야, 잠시만, 기준대 총 들었잖아.
어, 예, 잠깐만.
아니, 야, 폐교래매.
여고생인 줄 알아.
<laughs> 보스 보지 말라고 이런 주제. 예.
<laughs>
아, 나왔다. 내 에마.
야,
야, 수류탄은 아니지.
수류탄.
<laughs> 야, 씨, 수탄.
수류탄도 있다.
거. 나 준다.
야, 쟤 수탄 안 쓰잖아.
아, 이거지.
<laughs>
우리는 FPS가 잘하지.
역시 셀러보이 기관총이지네.
와, 큐.
누구 마음대로.
야, 뭐 배그도 아니고, 씨, 좌우조선 있냐?
와, 존나 땡땡거려.
이래 엄폐도 안 해.
야, 귀신,
일단 수류탄 던집시다.
야, 귀신, G,
수류탄 어떻게 던지지?
네, 다섯 개밖에 없어.
보통 G 아니야?
어, 죽인 것 같다.
어?
뭐 던졌는데?
<laughs>
아, 그냥 총 쏴. 총이 더 편하다.
야, 샷건을 저 거리에서 쓰냐, 쟤네는.
어, 샷건도 있다.
야, 샷건을 저리에서 뭐 슬로우탄도 아니고
아, 근데 저게 원래 고정이 맞아.
샷건 쓰잖아, 저거.
총 못 줍나?
줄 수 있겠냐고.
어?
어?
바꿀 수 있다.
어?
아, 쟤 shotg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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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tgun.
<laughs> 샷건, 샷건.
샷건, 샷건,
샷건, 샷건.
어, 오.
샷건, 샷건.
아, 이거 일본 그 정규군이잖아.
오, 씨.
일본 자위대게
아, 샷건.
와,
와.
12개 <laughs> 약간 미친.
어, 존나 아파.
와, 개 아파. <laughs> 안 뜨.
이제 진짜 베테랑인가 보네.
어?
59경.
와, 이거 엎드리기까지 있어.
와,
게임인데? 이거 스토커도 없는 건데.
그거 MP5 하다. 뭐야, 벙커야 저거?
야. 와, 샷건 개사기인데?
뭐야, 저 하나코야?
하나코인가? 하나코네.
수류탄 날리는 거 아니야?
씨발.
어?
아,
오케이, 뒤졌다. 넌 뒤졌다. 아, 이렇게 하라고? 어?
어?
죽었는데?
죽었네.
뒤졌는데?
기관총.
어, 뒤에서 몰려온다, 몰려온다.
오, 소리 존나 잘 들린다 이거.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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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딱 대라.
어, 자요.
야, 이거지. 뒤도 다음으로 가는 그런 중이야?
아,
닥쳐!
지금 뭐하는 학교야? 뭐하는 학교야 이제.
핸드크림도 여기 물려오는 거야.
야, 이거 너무 초월 번역이야.
그니까 번역 개 잘했어.
야, 뭐,
대치웠나? 아이씨. 아이씨.
이,
<laughs> 단피.
뭐, 야, 뭐 이딴 병맛게임이나 있냐, 씨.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 어? 저 어디가?
어?
<laughs>
어,
오브젝트인가 보다.
아, 그런가 봐.
3층이 여긴가?
네, 거기가 30.
화장실을 찾자.
어, 샷건이다.
여기.
시작권이.
어, 똥칸인데?
야, 똥꼬 왜 이렇게 넓어?
왜 저렇게 여져 있는데?
야, 화장실
와, 화장실.
오.
오.
뭐야 이거? 어?
야, 설계 누가 있냐?
야, 어떤 새끼야 이거?
화장실 어디?
화장실이 100명이네.
<laughs>
화장실 씨.
거기 나와주네?
그니까.
야, 세 번째 칸.
<laughs> 그게 똥방에 나오지 말라고.
<laughs> 야, 세 번째 칸도 아니잖아. <laughs>
<laughs> 샷건 안 잔인하고?
아니, 샷건이 더 위험하지 않아?
그니까.
젊어서 그렇지. 젊다고?
나 꽤 많아.
<laughs> 뭐가? 나이가?
언제?
좀비가 근처에 많다는 것 같은데.
어? 아, 쉣!
아, 아, <laughs> 어.
꽤 많네.
어, 전국에 있는 3분의 2 정도의 하나컷이다.
<laughs> 꽤 많네가 아닌데. 한 명씩 상했으니까.
<laughs> 얘 쫄았어. 어, 얘,
어, 진짜 한 명씩 상대해준다고?
아, 친절한 이웃이.
어? 야, 왜 이렇게 착해, 쟤? <laughs>
그니까. 어?
어?
도망 못 간다.
게리모드야? 게리모드야? <laughs>
하나꼬씨를 전부 쓰러뜨려라.
문 열어서 하나씩 잡아야겠다.
총 못 바꾸나?
야, 이 미친!
미친놈 아니야 저거.
이거 레오나 아니야, 진짜.
아니,
야, 한 방 있네.
수류탄이 벽을 못 뚫네.
어이씨.
샷건에 문을 못 보서.
아니. 아, 지금. 아니, 왜 여기
이제
앞에 회가 더 있었는데?
CQB 해야 돼, 여기서.
야,
<laughs>
더 이상 300씩
방금 뭐 드래곤 브레스 쏜 거 같은데.
오케이.
나이스.
아, 아, 저거 빨간색이 죽었다는 표시네.
벽을
죽었다는 표시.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장전, 이 새끼야. 장전, 장전.
아, 아니, 쟤 왜 드래곤 브레스 타토냐, 저거?
저렇게 처맞고 어떻게 살아있는 거야?
자,
아, 나 페이크 놓친다, 저거, 씨.
잠시만, 너무 많아요, 선생님.
뭐 세일러복이 방탄복이야 뭐야 씨.
어?
뒤에서 나오겠다.
이건 수류탄이잖아.
어, 술탄.
그라나데.
아이, 안 터지네. 야, 얘네
얘네 화장실 존나 단단한데? <laughs>
씨. 야, 이거 웬만한 게임 다 잘 만들었는데? 아, 뭐야.
안 죽었다.
근데 샷건을 이렇게 막 살아있는 건데.
아저씨야, 아저씨야.
아니.
어, 씨.
아유 죽었.
어.
살았나?
어, 살았다.
기다렸냐? 기다렸냐?
어떻게 살았냐, 이거?
분명 화면이 빨개졌었는데.
그니까.
어.
무기 따윈 버리고 덤비도록.
싫은데? <laughs>
싫은데?
뭔가 말하는데요? <laughs>
<laughs> 당연히 얌직이지.
정말 하나 정도만 싸.
<laughs>
<laughs>
바로 그냥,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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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심이냐?
어,
이해가
야, 쓸데없이 명예로워.
그니까.
되는 거예요?
펀에 또 우리보다 명예로운.
아니야, 네 명씩 나오고 그러고 있잖아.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어?
어?
존나 약한데?
존나 약한데? 배우라도 진짜.
소년만화도 아니고. <laughs>
<laughs> 말하는 거 봐라, 씨. 어?
어?
응?
어?
흑막이 설마?
세상에.
갑자기 위에 폭격 내리는 거 아니야?
뭐 어떻게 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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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사가
어?
어? 치.
어? 뭐야 이 아저씨는?
이 아저씨.
얘가 왜 이렇게 위기감이 없어?
너무
어? 명령 대기 중이라고?
예.
어?
미안하다. 오, 빨간색 됐어.
어?
죽었어.
야, 이 자식아.
Enemy spar. <laughs> 야, 이 개새끼야.
아니야, 얘라면 안 죽을 거야.
맞아. 뭐 줄 것 같지가 않아.
아니, 빨개져서 과장이 죽는 줄 알았는데 그냥 적이 된 거였어.
아이씨.
뭐야, 뭐야, 도와준다고 이거를?
초코까지 그냥.
아, 그럼 무녀가 그 한패인 줄 알고 샀나 보다, 처음에.
아.
근데 무녀가 조커를 어떻게 가지고 있는데?
우리 초코 존나 세네. 그니까.
<laughs>
<laughs> 존나 담담하게 말하네. 아니 씨발 뭐 신사에 스팅거를 팔아 미친.
역시 변태 과장이 맞았어.
그럴 리가 없지.
와.
와.
이 와이프.
우와.
낙법.
와, 어쌔신 크리드.
나 서로 낙법이 되나?
<laughs>
살았네.
나 이거 콜오브듀티에서 봤어.
<laughs>
역시 살아있었어.
홀미제로.
분명 무녀가 도와줄 거야. 야마모토. 아니, 무슨 존윅도 아니고.
<laughs> 최강 클래스 양님. <laughs>
<laughs>
어.
어? 어.
어, 쉣, 믿고 있었다고.
역시 무녀.
그럼 이제 알려드려도 되겠네요. 짜잔! 다시 속으신 거예요. 어라? 짜잔! 응? 몰랐어. <laughs> 어디 보자. <laughs> 음.